월요일 아침 오늘의 묵상 이백이 번째 시간, 넉살 좋은 형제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사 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아멘. 요셉은 자기 형들 다섯 명을 뽑아서 바로 왕께 데리고 가서 그 형제들을 소개시켜 줍니다. 그런데 도무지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느닷없이 오 형제들이 바로 왕에게 땅을 내어놓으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최고로 비옥한 땅인 고센 땅을 지적하면서 말입니다. 너무나도 당돌하고 무례합니다. 이유를 대는 것도 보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나열합니다. 자기들이 살던 땅에는 기근이 들어서 양을 칠 곳이 없어서 이곳에 왔으니까 땅을 내어 놓으라는 것입니다. 마치 맡겨놓은 땅이 있는 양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 땅에 기근이 든 것과 어, 그리고 어, 바로 왕과는 무슨 상관이 있단 말입니까? 자기 땅에 기근이 든 것을 든 것은 자기들의 사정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이들의 만남을 보면 오래도록 동맹 국가로 지내온 자들의 만남이 아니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는 다 초면입니다. 그것도 왕과 일반 평민들 간의 만남입니다. 그 갭이 오죽한 것입니까? 그것도 평민이라도 자기 나라 평민이 아니고 이방 나라 사람들과의 만남, 만남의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에서 이와 같이 당돌한 요구를 하는 것은 너무나도 신뢰가 되는 무례한 행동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의 반응을 보면 대단히 정중하고 품위 있게 반응합니다. 왕다움을 잃지 않고 있는 것이 놀랍습니다. 벌써 그들의 수준을 왕은 알아차린 듯 싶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상대하지 않고 요셉을 불러서 요셉에게 지시를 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을 봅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제들이 네게 왔은즉 땅에 좋은 곳을 선택해서 그들에게 주라, 그들에게 주라라고 오 형제들에게가 아니라 요셉에게 지시합니다. 저들의 무례함을 직접적으로 나무라거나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내심 불쾌했다는 뜻이죠. 그러나 왕으로서 마음이 불편했고 또한 기분이 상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호령이 떨어지지 않은 것은 바로 요셉 때문이었습니다. 요셉 너 때문에 내가 참았고 요셉 너 때문에 저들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임을 나타내 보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셉의 형들은 과연 앞뒤도 분별하지 못하는 문외한 이었고 예의도 없는 무례한 자들이었을까? 그게 궁금해집니다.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요셉을 그렇게 팔아치운 그들이고 보면 충분히 그럴 만도 하겠다 싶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꼭 그런 것만은 아닐 듯도 싶은 것입니다. 자기 동생 요셉이 그토록 크게 또한 대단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요셉이라는 든든한 백을 믿고 위풍당당하게 달라고 한 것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요셉 때문에 말입니다. 사실 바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가 그냥 왕이 아니지 않습니까? 대단한 머리를 가진 제국의 왕이고 있습니다. 국익에 손해볼 짓을 할 그런 왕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왕은 바로 왕대로 계산이 있었던 것이죠. 사실 고센을 다 내어준다고 해도 요셉 하나를 붙들어, 붙들어 놓기만 하면 손해볼 것 없다라는 계산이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을 생의 풍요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고 보면 모두가 요셉의 등에 업혀 있었던 것입니다. 모두가 좋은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 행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치도 요셉의 형들이 어쩌면 우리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도 넉살 좋은 자들로 하나님의 눈에 비칠 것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무례한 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우리의 필요를 달라고 요구하게 되었듯이 말입니다. 하고 보면 바로 왕이나 요셉의 형들이 요셉으로 인하여 행복했다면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행복한 자들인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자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